사일오 총선 사전투표 이틀째입니다. 첫날이었던 어제 오백삼십삼만 명이 투표소를 찾으면서 역대 가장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 주말을 맞은 오늘 첫날보다 많은 유권자들이 사전투표소를 찾을지 주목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우준 기자.
네, 서울역 사전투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사전투표소 현장 분위기 전해주세요.
네, 사전투표 이틀째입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사전투표율을 보게 되면 이번 사전투표율은 역대 최고를 경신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서울역 사전투표소는 다소 한산한 모습입니다. 그래도 기표소에서 유권자들이 투표를 마친 그 봉투를 투표함에 넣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 사전투표, 이전 투표와 가장 크게 다른 점은 비닐 장갑입니다. 저도 이곳에서 직접 사전투표를 하고 왔는데 투표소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손 소독을 해야 하고 일회용 장갑을 껴야 합니다. 장갑과 마스크를 껴야만 기표소에 들어갈 수 있는데 직접 투표를 해보니 비닐에 미끌거리는 부분만 조심하면 한 표를 행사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습니다. 투표, 투표장 곳곳에는 행동수칙도 나와 있는 안내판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마스크를 착용하고 불필요한 대화를 자제하며 앞사람과 일 미터 이상 거리를 두라는 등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서울역 사전투표소에는 주말을 맞아 열차를 이용해 이동하는 유권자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사전투표는 만 십팔 세 이상 유권자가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만 지참하면 전국 어디서든 사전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선관위 측은 마스크를 꼭 지참하고 사전투표소를 찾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오늘 사전투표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네, 현장에 임시 기표소도 마련됐다고 하는데 어떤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곳 사전투표소를 찾는 유권자들은 빠짐없이 발열 체크를 해야 됩니다. 발열 체크 결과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이 나오거나 호흡기 증상 이상이 있으면 이곳 사전투표소 외에 따로 마련된 임시 기표소에서 투표를 하게 됩니다. 오늘 전국에 설치된 사전투표소는 총 삼천오백팔 개인데요. 이 가운데 삼천오백 개 투표소에 임시 기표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여덟 곳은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위한 투표소인데요. 격리 중인 유권자는 생활치료센터에 마련된 특별 사전투표소에서 투표가 가능합니다. 오늘 역시 실시간 투표율이 공개됩니다. 현재 아침 여덟 시, 여, 아침 아홉 시 기준 이틀째 사전투표율은 일 점 구일 퍼센트, 팔십삼만 팔천여 명이 투표했습니다. 어제 같은 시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치입니다. 이전 선거 사전투표율을 보면 보통 주말인 이틀째 투표율이 높았는데요. 사전투표 마지막 날, 첫날 높았던 사전투표 열기를 이어받아 전체 사전투표율 기록까지 경신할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서울역 사전투표소에서 YTN 김우준입니다.